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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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네. 음, 어서 오십시오. 네. 안경? 아, 안경 잊어버려가지고. <laughs> 네. 네. 음, 네. 어서 오십시오. 음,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음. 아, 예. 안경을 두고 와가지고. <laughs> 네. 음. 아, 뭐 갑자기 방송 좀 열어봤어요. 뭐 굉장히 깝깝해 하실 것 같고. 음? 네. 음, 네. 아, 어떻게 하면, 아니, 아니, 안경을 두고 왔어요. 네. 두고 왔습니다. 음. 어, 요즘 좀 피곤하신 것 같아서, 음, 그래서 잠깐 한번 열어봤습니다. 예. 음? 음, 왜냐하면, 그래서 몇 가지 좀 얘기해 드릴 게 또 있고 해가지고, 네. 음, 그래서 뭐 한번 열어봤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그래요? 어, 예. 감사합니다. 예. 음. 네. 음, 네, 반갑습니다. 네. 잠깐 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수익 내기가 어렵네요. 시월 달은. 어, 그거 정말 잘 얘기하시는, 매일 수익 내기 힘들다고. 힘, 힘들어요. 매일 수익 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도 괜찮아요. 응? 러시아에서 들어오신다고? 어, 감사합니다. 음, 러시아? 네, 음, 감사합니다. 예. 음, 근데 그 질문 잘 하신 거예요. 어, 시월달 들어서는 음, 매일매일 수익 내기가 힘들다고. 힘들어요. 그죠? 예. 근데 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네. 아, 주로 단타 하시는구나. 예. 그 요즘에 단타가 잘 안 될 거예요. 가령 예를 들어서 떨어질 때 음봉에 사서 양봉에 파는 그것도 요즘에 큰 양봉이 뭐 많진 않으니까 그런 거 아니면, 어, 솔직히 힘들어요. 양봉에 사서 양봉에 판다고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 가만히 있기는 너무 불안해. 예, 그래서 몇 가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예. 음? 음. 힘들지만 내일은 저가 매수를 마음속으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서두를 거 없어요. 어, 윤희나님, 예, 서두를 거 없어요. 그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어요. 예. 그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했어요. 제가 오늘 좀 몇 가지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음, 어, 지금은 시장이 어떤 상황이냐. 아, 수급박스 이벤트? 아, 지금은 없어요. 제가 조만간에 있을 때 얘기해 드릴게요. 예. 뭐 사실 오늘 뭐 이벤트 얘기하려고 한 것도 아니고, 어, 잠깐 좀 투자하시는 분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반년 정도 올라왔으니까 지금은 피곤한 시장이다. 그래서 좀 늘어질 것이다. 이런 부분은 좀 알고 보실 텐데, 그렇지 않고 이제 막 주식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야, 증시가 왜 이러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나? 여러분들이 잘못하는 건 없어요. 아, 내가 뭐 종목을 잘못 선택했나? 아니면 뭐 내가 정말 여기서 뭔가 좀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돈을 더 투자해야 되는지, 돈이 없어서 그런 건지, 돈이 부족해서 그런 건지, 뭐 등등등등. 근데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이 아니고 그냥 시장 자체가 원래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뭐라 그러지? 어, 근 십 년 만에, 저는 시장 안에 있었던 사람이니까 뭐 얘기해 드릴 수 있지만, 근 십 년 만에 가장 단기간에 강력한 정말 핵폭탄 터지는 것 같은 그런 시장을 봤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눈높이에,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지 않죠. 그죠? 맞지 않습니다. 자, 몇 가지 얘기할 건데, 첫 번째, 지금 시장 뭐 여러 가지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첫 번째, 음, 지금은 반년 랠리가 나와서 이제는 조금 쉬는 구간이에요. 그냥 기간 조정 구간이에요. 보통 가격 조정이 있고 기간 조정이 있습니다. 기간 조정도 박스가 얇으면, 그러니까 가령 이렇게 얇은 박스에서 움직이면 덜 피곤한데, 박스가 조금 커지면 급등락을 하니까 좀 피곤할 수 있죠. 그죠? 음. 안경이 참 중요합니다. 맞아요. 예. 음. 근데 두고 왔어. 어쩔 수 없어요. 자, 그러고요. 그래서 지금 뭐, 어, 기간 조정에 대한 이유들이 필요하잖아요. 뭐 변명도 필요하고. 그 뭐냐? 개인 투자들 체력이 떨어졌어요. 총알이 떨어졌어요. 일단은. 그죠? 두 번째는 미국 대선에 이런 불확실성이 너무나 커요. 그죠? 어, 미국 대선 불확실성이 너무나 커요. 그죠? 예.
어, 조 바이든이 너무 앞서가고 있는 것도 불확실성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건 아닐 수도 있고요. 증시가 왜냐? 조 바이든이 이기면 뭐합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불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백악관을 비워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럼 그런 잡음 기간 동안 증시가 어떻게 될지, 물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트럼프가 이길지 뭐 막판에 진짜 뭐 변수를 만들어갖고 그 모든 게, 그죠? 예. 빅히트? 그건 좀 이따가 한번. 어, 그래서 기간 조정 구간입니다. 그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개인 투자자들의 총알이 좀 떨어졌다. 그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뭐 거래 대금도 빠지고 거래량도 좀 빠지고 뭐 그런 시장이었고요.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고요. 그죠? 예. 그리고 어 뭐 최근에 뭐 대주주 양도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조정의 빌미예요. 옆으로 늘어지다 보니까 아, 그것 때문에 더 시장이 영향을 받구나. 근데 분명한 건 시장이 지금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눈치 보고 있는 거고 그냥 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뭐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마음만 급하다고 뭐가 되지는 않아요. 그죠? 뭐가 되지 않아요. 뭐 내 마음이 급하다고 해서 돈을 벌어주지도 않고, 그동안에 운이 좋았어. 시장도 좋았고 더 잘 맞아 떨어졌고 뭐 그런 거예요. 그죠? 예. 음? 그렇게 시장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럼 이 시장이 이제 끝났느냐? 그러진 않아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온 다음에 이천구 년 피곤해 보인다. 오늘 좀 피곤해요. 예. 근데 지금 이 시간에 그래도 좀 여러분들 좀 얘기해 드릴 거 몇 가지 좀 준비해서, 어, 그래서 음, 그때 이천구 년도에도요. 그랬어요. 이천구 년도에도 증시가 <clears throat> 어, 그때 얼마였냐면 천사백 포인트, 종합주가지수 천사백 아래에서, 그죠? 한 이천 포인트, 저, 뭡니까? 천칠백까지 한 삼백 포인트가 이렇게, 어, 급등을 하다가 한 팔, 구 개월 쉬었어요. 팔, 구 개월 옆으로 쉬다가 이천이백까지 한 일 년 랠리가 그러고 있었어요. 그죠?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숨고르 기간은 뭐 당연한 거예요, 지금도. 근데 이 기간, 조정 구간, 이 옆으로 횡보하는 이 피곤한 싸움 이후에 증시가 한 단계 더 가느냐 마느냐는, 그죠? 아직은 알 수가 없어요. 그죠? 다만, 다만, 아, 미국 대선이 끝나면, 어, 조금 더 우리가, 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릴 수 있고, 두 번째는 지금은 단타 하지 마세요. 단기 매매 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차피 잘 안 돼. 그죠? 물론 여러분들이 내일 뭐 빅히트 상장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뭐 따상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뭐 시장가로 사면 일단 상한가는 뭐 그럴 가능성도 있죠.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그걸 쫓아서 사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는 좀 오바죠. 그죠? 어, 확실한 게임은 사람들은 좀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 내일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뭐 시세가 뭐, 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죠? 음. 어, 네.
어, 예, 지금 질문하신 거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견조한데 나머지는, 그러니까 시장을 안 보시는 거죠. 오늘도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양시장에서 계속 매도하고, 제가 오늘 방문 연 이유는 그거잖아요. 모두가 그냥 종목이 그냥 조금 안 가고 미적미적 되면 굉장히 뭐 이 종목이 뭐 잘못, 그냥 시장이 문제예요. 지금 시장이 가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한 거 두 번째가 뭐냐면 단타 단기 매매 잘 안 되니까 하지 마시라고. 그죠? 아, 술 드신 듯? 어, 아니요, 술은 안 마셔. 술을 잘 안 마셔요. 네. 음. 어, 뭐 얼마나 떨어졌다고 심란해요. 그런 거 가지고. 네. 자, 그렇게 해서 제가 볼 때는 단기 매매 단타 같은 거는 조금 할 필요는 없다. 좀 전략적으로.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릴 건 뭐냐면, 어차피 여러분들은, 저는 앞으로 미국 대선이 있을 때까지 증시가 오르고 내리고를 계속 반복할 겁니다. 지금 보십시오. 코스피가, 어, 시장도 마찬가지죠. 지금 연 사 일째 세게 출발했다가 뚝 떨어지고 다시 좀 올려놨다가 또 세게 출발했다가 뚝 떨어지고, 아침에 뭐 사면 다 물리는 시장이에요. 그 다음날 또 갭상승했다가 또 떨어지고, 그럼 뭐 내일도 만약에 뭐 오늘 미국 시장이, 어, 종가가 어떻게 형성될지 모르겠지만, 그죠? 또 뛰어서 출발했다가 또 밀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시장이 정말 좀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 마음이 급하다고 되지는 않는다. 그죠? 그 부분을 보십시오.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그거예요. 미국 대선 때까지는 잦은 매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가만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것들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잘 관리하시면서 보십시오. 그런데 개인적으로 볼륨은 조금 줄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볼륨. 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제 얼마나 수익이 나는지, 전 개인적으로 오늘 에, 뭐 내일도 마찬가지지만 그동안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수익 난 종목군들, 장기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종목군들, 뭐 본전이 종목군들, 볼륨은 오늘도 조금 그렇지만 내일도 조금 줄일 생각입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종목을 다 파는 게 아니라, 내가 예를 들어서 현대차를 가지고 있는데 현대차를 다 터는 게 아니라 한 삼분의 일 정도 볼륨을 조금 줄여놨다가 어, 변동이 커지거나 대선 전에 변동이 커지거나 저가 매수 타이밍이 오거나 아니면, 어, 미국 대선이 뭐 가장 큰 변수는 그거니까요. 그죠? 그럴 때 추가적으로, 어, 투자 자금을 조금 더 투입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이만큼을 투자를 하셨다면 한 삼 정도는 볼륨을 조금 줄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계속 막혀있는 시장이죠, 지금. 코스피가 당장 이천사백오십 넘는다라기보다는 말씀드린 대로 기간 조정을 흘러가면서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하면 종목 장세로 가니까 종목에 집중해서 막 뭘 하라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솔직히.
그죠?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가만히 계시는 것도 필요해요. 가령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주식을 만 원에 가지고 있는데 그게 구천 원이 됐다고 그래서 그 주식이 꼭 손실이 난 건 아니에요. 왜? 이 불확실성이 거치고 그 주식이 다시 오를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종목군들을 저가에 뭔가 살 수도 있기 때문에. 그죠? 다만 제가 얘기하는 건 볼륨, 여러분들의 투자의 볼륨을 약간은 줄일 필요는 있다. 내가 한 종목을 열, 열 주 가지고 있다고 치면 한 세 주 정도? 하지만 그 종목은 그냥 버리지 마십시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 종목은 찍어두세요. 여러분들이 투자할 종목은 찍어두세요. 물론 단기 매매하고 뭐 단타하는 종목은 매일매일 나올 수도 있고 뭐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를 길게 하려는 종목군들은 어차피 다 찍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까 어느 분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잖아. 여러분들은 이미 종목을 다 찍어놨어요. 그죠? 종목을 찍어두시고 내가 어느 타이밍에 조금 불확실성이 거치는 타임, 뭐 조금 더 싸게 산다라고 조금 더 비싸게 산다라고 내일 당장 주가가 오른다고 연속돼서 오를 수도 있고 아니, 안 오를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막혀 있습니다. 지금. 그죠? 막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지금은 조금 지켜보는 게 필요하다. 이제 뭐 미국 대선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하지만 뭐 최소한 한 뭐 한 다음 주, 다다음 주 정도 되면, 그죠? 어느 정도 어, 증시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지, 판세가 뭐 어느 정도 이렇게 흘러가는 뭐 좀 아마 예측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지금 어, 너무 잦은 매매 한다거나 잦은 액션, 샀다 팔았다. 오늘 여러분들이 주식을 다 팔았어. 내일 시장이 막 올라. 사람들의 심리는 그냥 막 쫓아 산단 말이에요. 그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종목을 찍어 두세요. 종목을 찍어 두시고 차근히 하세요. 그죠? 기관은 당장 안 들어올 것 같고 외국인들 당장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어, 볼륨. 특히 제가 지난번 코스피가 이천삼백 정도 아래 떨어졌을 때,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백오십 근접했을 때 무슨 얘기 드렸냐면 주식 비중을 줄이는 게 아니라 주식 비중을 늘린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무슨 얘기 드렸냐면 이천사백에 근접하고 이천사백을 넘어가는 시점, 이쯤 되면 일단 신용 많이 쓰신 분들은 그거부터 줄이라는 얘기를 그동안에 계속 해왔잖아요. 그죠? 예. 그 부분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종목은 찍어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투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리딩하고 있는 쪽도 저희는 종목이 뻔히 딱 정해져 있어요. 그죠? 정해져 있어요. 변동이 생기면 그 주식들을 조금 더 살려고 해요. 그 주식을 조금 더 살려고 해요. 응?
음. 그러니까 그걸 준비하시라고요. 조금 떨어졌다고 사는 게 아니라 어차피 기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 떨어진 다음에 사는 게 아니라 일주일 뒤에, 이주일 뒤에, 뭐 대선 끝나고 그럴 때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사 분기 예상 시황은 어찌 보는지 지금 잘 안 보여요. 솔직히 다 거짓말할 수밖에 없어. 어차피 늘어져 있고요. 탄력도 떨어져 있어. 그렇다고 해서 부러진 시장도 아니에요. 얘기해드렸죠. 부러지지도 않았어. 뭐 내일 음봉 하나 떨어진다고 해서 시장이 급락을 해서 뭐 급락장으로 만들어져 이런 것도 아니에요. 늘어져 있어. 굉장히 피곤해. 그런데 자꾸 움직이다 보면 그냥 물에 빠져서 가만히 있으면 물에 또 둥둥 떠가지고 숨 쉬고 기다리는 건데, 그죠? 자꾸 발버둥 치면 멘탈만 깨져요. 그래서 한 가지 마지막으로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가령 내 멘탈이 깨져서 막 급등하는 종목을 지금이라도 저걸 따라 사가지고 내가 손, 수익을 막 만들고 싶은 그런 분들도 있잖아. 주가가 조금 떨어지면 하, 내 멘탈이 깨져서 지금이라도 안 팔면 큰일 날 것 같은 사람도 있잖아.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조바심 내면 안 됩니다. 조바심 내면 게임 오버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조바심 내면 음, 게임 끝이에요. 이런 판에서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가는 거예요. 그죠? 왜? 두 달째 지금 옆으로 눕고 있어요. 코스피 기준으로 보면 얼마? 이천이백오십에서 이천사백오십 정도 사이를 그냥 지금 늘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 사이에 사람들은 뭔 얘기예요? 종목 장세니까 종목에 집중해서 막 이것저것 뭐. 근데 뭐 잘 되나? 그죠? 바이든 관련한 종목군들도 흐름 타지만 뭐 탄력 못 받잖아요. 지금 올랐다가 밀리고, 뭐 오늘도 뭐, 뭐 보니까 어 이거 뭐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도 막 올랐다가 또 윗꼬리 달고, 다른 것도 막 올랐다가 윗꼬리 달고, 시장이 불안해서 그래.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프로처럼 대응하는 거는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가만히 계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몇 가지 얘기 드렸습니다. 첫 번째, 그냥 단타하지 마시고, 아까 어느 분이 시월은 정말 어, 매매해서 돈 먹기가 좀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잦은 매매해갖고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횟수를 줄이시든지, 이럴 때 주식 공부를 조금 더 해두는 것도 좋아요. 이럴 때 차라리 공부를 조금 더 해줘요. 아, 내가 한 일, 이 주 정도 조금 어? 쉬겠다, 이렇게 하셔도 좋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볼륨. 지금 여러분들 투자의 볼륨, 뭐 내가 지금 백을 이미 다 채워놨는데 거기서 뭐 투자금을 더 어, 투입을 하고, 그건 아니에요. 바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저는 솔직히 어, 장기 투자하던, 응?
종목들도 약간의 비중 조절은 했어요. 팔지 않아, 그 주식은. 왜? 어차피 그대가 가져갈 거니까. 다만 그 주식이 시장의 변동이 생겨서 이만큼 떨어졌을 때 혹시라도 안 떨어지고 그냥 가면 그냥 thank you로 가면 되죠. 그죠? 하지만 혹시라도 변동이 생겼을 때 난 그 주식을 더 사기 위해서 볼륨을 조금 줄인 거지. 그죠? 그래서 그 얘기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종목은 찍어두시라고. 여러분들이 투자할 종목은 찍어두세요. 그 종목이 변동이 생겨서 싸게 살 수 있거나 또는 시간이 흘러서 이제 기간 조정이 끝나고 아, 시장의 방향이 잡혔어. 그죠? 그럴 때 추가로 투입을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보십시오. 그리고 끝으로 조바심 내면, 음, 돈 가지고 하는 게임은 조바심 내면, 음, 게임 오버입니다. 여러분들 절대 못 이겨요. 조금 여유를 갖고 보실 필요가 있어. 그죠? 예. 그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내가 저 꼭대기에서 진짜 뭐 진짜 꼭대기에 산 주식이 아니라면 가만히 계셔도 돼요. 차라리. 그죠? 가만히 계세요. 응? 그런 게 있죠. 얼마 전에 코스피가 뭐 이천사백 대 중반에서 이천삼백이 깨지는 순간 이 주, 한, 거의 한 이 주 정도 시장이 급격하게 밀리니까 여러분들 뭐 시장이 끝나고 저 밑바닥에서 주식을 판 사람도 있어. 근데 그 사람들이 시장이 또 올라올 땐 또 사. 근데 또 이렇게 또 떨어지면 또 팔아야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계세요. 차라리. 응? 아시겠죠? 저는 주식은 매수 매도만 있는 게 아니라 가만히 있는 것도 필요하다. 그 가만히 있는다라는 거는 어, 현금을 들고 가만히 있는 거? 뭐 그것도 가만히 있는 거지만 주식을 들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오르락 내리락 하니까. 그죠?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식은 평균 마이너스 십 퍼센트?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틀만 떨어져도, 이, 삼 일만 떨어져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야, 그게 야, 십 퍼센트 정도 뭐 마이너스 나면 손절을 빨리 쳐야 되고 위치가 어딘지가 문제지. 그죠? 아, 그건 맞지 않아. 그건 부동산 해야 돼요. 예, 주식은 안 맞아요. 그죠? 음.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여유를 좀 갖고 보십시오. 저는, 어, 지금 정도 수준을 좀 유지하면서 좀 지켜볼 생각입니다. 대신에 종목은 다 찍어뒀어요. 내가 투자할 종목, 그죠? 추가로 변동이 생겼을 때 내가 더 담을 주식들, 그죠? 그리고 지금 시장의 가장 큰 변수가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시점까지 조금 가만히 기다릴 생각입니다. 음, 음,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꼭대기, 꼭대기에선 왜 샀어요? 예, 그죠? 꼭대기에 있는 주식들이 있죠. 여러분들 제가 공개방송할 때 저는 아예 안 쳐다보는 종목군들이 있다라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해서 아, 저는 그거 안 합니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저는 안 하는 것들이에요. 예. 자, 오늘 아니 뭐 갑자기 열었는데도 한 천 분 정도가 들어오셨네. 예, 뭐 예고. 나머지는 제가 좀 보다가 주말 공개방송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야간반상회 때, 왜냐하면 다음 주 월요일이면 날짜가 며칠이죠?
십구 일이네요. 예, 다음 주 월요일이면 십구 일이에요. 그때쯤 되면 이제 뭐 불과 뭐 이 주? 이 주 조금? 음, 이 주 좀 넘는구나. 그 정도 되니까 조금 더 전망하기 쉬울 거예요. 그죠? 음. 어, 지금은 하루 오르고 내리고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음, 조금 가만히 좀 여유를 좀 갖고 보시고, 차라리 이럴 때, 어, 공부도 좀 하시고, 그리고 아까 얘기해 드린 거 종목은 찍어두세요. 그리고 시장이 변동이 앞으로 오르고 내리고를 최소한 일, 이 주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만약에 내가 찍어둔 주식을 산다면 일, 이 주 사이에 차근히 하셔도 됩니다. 어디 도망가는 것도 없어요. 급할 것도 없고. 아시겠죠? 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나머지, 그죠? 나머지, 어, 야간 반상회 다음 주 며칠이죠? 음, 십구 일 날, 음, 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쯤 되면 조금 더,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좋은 내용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도 한번 보십시오. 응? 네, 그리고 아까, 음, 피곤? 아, 예, 좀 피곤하긴 해요. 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음.